로마서의 구조에 대해서는 몇 번을 말씀드렸으니까 이제 다 외우셨을 것 같은데 두 부분으로 나누든지 혹은 셋으로 나누든지 어쨌든 둘이든 셋이든 마지막 끝은 12장부터 이제 뒷장에 있죠. 그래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인가. 복음으로 구원을 받았으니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그래서 실천적 측면에 대해서 끊임없이 이야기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앞부분들은 다 거의 잊으셔도 되고 오늘부터는 아주, 아주 새로운 겁니다. 이렇게 살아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12장 1절에 보시면 뭐라고 시작하냐면 그러므로라고 시작합니다. 그러므로는 많은 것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여기서 그러므로라고 하는 것은 이제 11장과 관련이 있겠죠. 11장에 보면 너희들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아야 한다라 그랬는데 11장 17절 한번 볼까요? 11장 17절에 보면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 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다. 그랬으니까 너희들이 어떤 존재인지를 먼저 생각해봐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편지를 받는 것은 로마의 교회의 교인들인데 로마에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교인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유태인들이 아니라 이방인이 주가 되어 있죠. 이방인들입니다. 이방인들은 어떤 존재냐? 지금 얘기했죠. 너희들은 돌감람나무다. 원래 참 감람나무에 너희가 접붙임을 받아서 참 감람나무에서 나오는 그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던 것이다. 너희들의 원래의 모습을 항상 생각하고 있어야 된다. 그 말이죠. 그럼 내가 어디서 왔어요? 내가 어디서 왔는지를 생각해 보면 나는 원래 참 감람나무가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참 감람나무가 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면 교만할 수가 없어요. 얼마나 큰 은혜인지 감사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어제 얘기하기를 너희들이 돌 감람나무인데 참 감람나무에 접붙임이 되어서 참 감람나무의 뿌리에 있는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으니까 이렇게 해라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한 적이 있거든요. 18절에, 11장 18절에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이야기한 적이 있죠. 너희들은 자랑할 수 있는 존재들이 아니다 하는 겁니다. 그럼 뭘 자랑해요 도대체가? 자랑할 게 뭐 있어요? 나는 접붙임 받은 존재인데 내가 자랑할 게 뭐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면 사람은 겸손해지는 거예요.
기고만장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원래 어떤 존재인지는 항상 기억해야만 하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에다가 초점을 맞추면 내가 이렇게 된 거죠. 아, 대단하죠. 그런데 내가 원래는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된 거에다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래 어떤 존재였는데 이렇게 된 거다. 그러니까 그런 내가 이렇게 되었다라고 하면 감사한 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걸 다 생략하고 내가 이런 존재다, 이렇게 되었다만 생각하면 교만해요. 내가 이렇게 대단해. 아니요. 절대로 대단하지 않아요. 자랑할 거 하나도 없어요. 뭘 자랑해요? 가져봐야 얼마나 가졌으며 대단해봐야 얼마나 대단해요. 그거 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룬 거라니까요. 우리가 구원받은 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구원받은 거지 내가 잘나서 구원받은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랬어요? 너는 접붙임 받은 존재다. 그러므로 자랑하지 말아라. 두 번째, 사도 바울이 또 얘기한 게 있어요. 20절 보세요. 11장 20절에 이렇게 얘기한 적도 있어요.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여라. 높은 마음을 품을 필요가 없어요. 내가 높다, 대단하다. 그렇게 높은 마음을 품을 필요가 없어요. 교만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높은 마음이라는 건 교만한 거니까요. 교만할 필요가 전혀 없다. 교만하지 않는 대신에 어떻게 되냐? 두려워하여라. 여러분, 왜 두려워해요? 두려워하는 이유는 그 다음에 설명을 해줬어요. 21절 보세요. 네가 두려워할 이유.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원래 참 감람나무 가지를 잘라버렸단 말이죠. 유대인들도 잘라버렸잖아요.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않고 딱 잘랐는데 믿음이 없기 때문에 잘라버렸는데 네가 교만하고 그리고 자랑하고 네가 한 거라고 생각하는 순간에 하나님이 어떻게 한다고요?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않는다. 그냥 딱 잘라버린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거지 하나님이 언제든지 잘라버리면 잘리는 존재니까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사울 왕을 보세요. 사울 왕은 하나님이 세우셨어요. 인간이 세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세우셨다고요. 하나님이 세우셨는데 그 사울 왕이 교만해지고 사울 왕이 하나님을 떠나니까 하나님 어떻게 하셨어요? 가차없이 잘랐어요. 의미 없다니까요. 항상 느끼는 거지만요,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리는요, 사울 왕은 자리를 지켜요. 죽을 때까지 왕으로서 자리를 지킨다니까요.
그 자리를 지켰으니까 대단하다? 아니요. 이미 하나님은 버린 다음이에요. 그러니까 무서운 거예요. 버림을 받았어도 그 자리는 지켜요. 목사가 제가 항상 저를 보고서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제가 범죄를 해도요, 간다니까요. 여러분이 모르면 간다니까요. 제가 뭐 여자 문제가 있고 뭐 돈도 뭐 횡령을 하고 별짓을 다 하고 그렇게 해도 여러분이 모르면 저를 막 와, 우리 목사님 대단해, 뭐 겸손하셔, 뭐 별소리를 다 하고서 저 여기서 갈 수 있다니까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그런 게 드러나도 진짜 놀라운 게 하나 있잖아요. 드러나도 만약에 여자 문제가 있어서 드러나도 희한하게 목사님도 사람인데 그런 사람이 나온다니까요. 아, 교회 보면 웃겨 죽겠어요. 그런 일 있으면 아예 알아서 창피한 줄 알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니까 내가 잘못했다 그러고서 내려오든가, 나 못 나갑니다 그러면 끌어내리든가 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성도들 중에서도 에이 목사님도 사람이신데 그런 사람 꼭 생긴다니까요. 다른 교회 봐봐요. 아, 놀라워요. 그런데 어쨌든지 간에 그 자리 지키는 사람들 많아요. 지금 사울왕만 그러는 게 아니라요. 그런 사람들 되게 많아요. 뭐 교회에서 별짓을 다 해가지고서 그러는데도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을 자행하고 하나님이 마치 없는 것처럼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자리 지키고 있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중요한 게 있어요. 자리를 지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사울왕도 죽을 때까지 자리는 지켜요. 하나님께 잘렸는데 버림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자리는 지키고 있어요. 대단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거 버림받아요. 버림받으면 끝이에요. 하나님이 그랬어요. 유태인들 원가지를 또 잘라버리신 하나님이신데 너희들은 오죽하겠느냐. 그러니까 우리는 교만할 게 하나도 없어요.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았어요. 너무나도 감사하게. 그러므로, 그래서 12장 1절에 그러므로 너희 대단한 존재 아니다. 대단한 존재 아니다. 접붙임 받았다. 원가지들도 아끼지 않는데 너희들도 그럴 수 있다. 교만하지 마. 자랑하지 마. 높은 데 마음 품지 마. 두려워해. 그러므로 어떻게 하라고요? 지금부터 이렇게 살으라고요. 자, 12장 1절을 볼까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자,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사도 바울은요, 권위가 없는 사람이 아니에요. 엄청난 권위를 가지고 있는 분이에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러냐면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다고 안 해요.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에게 명령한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뭐 한다고요? 너희를 권한다. 권면한다고요. 명령할 수 있는 권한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사도 바울은 명령할 수 있어요. 권한이 대단해요. 능력이 있어요. 그만큼 대단한 존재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명령하지 않고 어떻게 해요? 권면해요. 권해요. 그래서 내가 뭐 조금만 위에 올라가면 막 명령하고 이렇게 해 저렇게 해 그게 아니고요. 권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권하는 거예요. 그거는 이 말은 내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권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 명령은 누가 하셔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명령은 저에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하시는 게 명령이고요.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권면이에요. 권면. 명령이 아니고. 명하는 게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얼마나 겸손한지 보세요. 굉장히 겸손한 거예요. 자기를 알아요. 사도 바울은 자기를 정확하게 알아요. 고린도서에 보면 나는 만삭되지 못해서 난 자다 라고 얘기해요. 만삭이 뭐예요? 만삭이면 10달 돼야 채워야죠. 그런데 만삭이 못 됐으니까 몇 개월 만에 난 거예요? 9개월 만에, 8개월 만에, 7개월 만에. 그 칠삭동이, 팔삭동이, 구삭동이에요. 그러니까 사람 구실 못하는 존재였어요. 원래가. 만삭되지 못해서 났어요. 다 죽어요. 옛날에는요. 구삭동이는 그나마 살고요. 팔삭동이는 살 수 있는 아이가 없었고요. 거의 뭐 하나나 둘, 칠삭동이는요 거의 없어요. 아예 그냥 없어요. 요즘은 인큐베이터에 집어넣어가지고 엄마 뱃속처럼 똑같이 해가지고 살리지만 과학이 좋아져가지고 옛날에는 구삭동이, 팔삭동이, 칠삭동이 다 죽어야 된다고요. 그런데 살았어요. 자기를 알아요. 사도 바울은 나는 그런 존재예요. 그러니까 내가 뭐 사람 구실이나 못하던 존재인데 자기가 진짜로 그런 게 아니라 영적으로 온전한 존재가 아닌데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이렇게 대단한 존재가 되었으니까 내가 되었다가 아니라 나는 그런 존재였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에게 함부로 말할 수 있는 존재도 아니에요. 사도 바울 뭐라 그래요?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한다. 너희 은혜 받았지? 구원 받았지?
복음으로 구원받았지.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권하는 거야. 그러면서 뭘 권하느냐? 이걸 권하는 거죠. 1절 다시 볼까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자, 몇 가지를 얘기했는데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또 한 가지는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자, 어떻게 하라고 하냐면 너희 몸을, 영혼 말고요. 너희 몸을, 이 땅을, 이 거죽을 입고 있는 이 몸 말하는 거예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래요. 여러분, 제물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까지는 사람의 몸을 드린 적이 없어요. 제물이라고 하는 것은 짐승을 잡아서 드리는 거예요. 짐승을 죽여서 피를 내서 드리는 게 제물인데, 이제부터는 짐승으로 드리는 게 아니라 너희 몸을 하나님께 드려라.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라. 그러면 여러분, 제물은 운명이 있죠. 제물의 운명은 뭐예요? 죽는 거예요. 제물의 운명은. 살면 제물이 아니에요. 제물의 운명은 무조건 죽는 거고 피를 흘리는 거예요. 살 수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너희 몸을 어떻게 하라고요? 죽이라고요. 이제부터. 이제는 죽으라고요. 살지 말고 죽으라고요. 여러분, 하나 찾아가서 볼까요? 6장으로 한번 가서 볼까요? 6장. 6장 3절을 가서 볼게요. 6장 3절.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뭐 했어요? 장사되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세례를 받았는데, 세례라고 하는 것이 한 몸이 딱 돼서 이제 세례를 딱 받으니까 그리스도가 죽었으므로 우리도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았으므로 우리도 죽음으로 가야 되고, 그리스도께서 장사함으로 끝냈으므로 우리도 장사하는 데까지 가야 된다, 그 말이요.
여러분, 우리는 세례받은 존재예요. 누구랑 함께? 그리스도랑 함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함께 세례받았고, 그리스도의 장사됨과 함께 세례받았고, 그러므로 그리스도와 함께 세례받았으므로 죽으셨으므로 우리도 죽고 장사되었으므로 장사돼요. 거기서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 거기서 끝이 아니고요. 한 걸음 더 나가거든요. 4절 보세요. 6장 4절. 그냥 5절로 그냥 바로 넘어갈게요. 5절로 넘어가시면 6장 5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함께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장사되고 연합해서 부활까지 하는 거예요. 하나부터 열까지 그리스도와 함께. 여러분, 이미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어요. 자기를 산 제물로 드렸어요. 하나님 앞에. 우리 대신에 산 제물로 드렸다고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영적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산 제물로 드려야 한다. 지금부터 너희들이 사는 것은 사는 게 아니라 죽어야 하는 거다. 정확하게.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살까? 사도 바울이 말해주는 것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요. 너희가 복음으로 구원을 받았으니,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니 감사하는 존재가 되고 자랑할 필요가 없고 교만할 필요가 없는데, 그럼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어떻게 살아요? 죽어라고요. 첫 번째 말이 뭐예요? 은혜로 구원함을 받았으니 뭐 하라고요? 죽으라고요. 죽으라고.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죽으라고요. 여러분, 죽으라는 얘기는 내 중심적 삶이 없어요. 이제부터는 죽으면, 자 보세요. 지난번에도 같이 얘기했는데, 여러분 죽으면 숨 쉬어요, 안 쉬어요? 안 쉬어요? 그래서 제가 옛날에 장례하면서 깜짝 놀랐다 그랬잖아요. 구멍이랑 구멍에다가는 솜으로 틀어막기 시작하는데 요만한 꼬챙이로요. 솜을 집어넣고서 막 집어넣어요. 솜을 얼마 계속 집어넣어요. 구멍이라는 구멍에다가는 솜을 다 집어넣어요. 보면서 답답해가지고 어떻게 해? 어떻게 그랬는데 보니까 뭘 어떻게 해요. 돌아가신 분이. 구멍이라는 구멍. 안 넣으면 이상한 거예요. 안 넣으면 속에 있는 액이 다 나오니까. 다 막아요. 저 어떻게 숨 쉬어? 뭔 숨을 쉬어요? 죽은 사람 또 한 가지 물어봐요. 죽은 사람이 생각이 있어요, 없어요? 생각 없어요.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해서 죽었으므로 그리스도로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내가 살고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생각하고 하는 거예요. 이게 죽는 거예요.
내 중심적인 것이 없어요. 내 중심적인 게. 하나님 중심으로 다 넘어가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내가 그리스도와 연합했는데 성내고 있어요. 성내고 있어요. 파당을 막 짓고 있어요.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고 있어요. 이건 죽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목사인 저부터가요. 여러분도 이제 저랑 이제 6년째 있으니까 이제 알지만 제가 여러분 막 억압하던가요? 절대로 안 하려고 그래요. 억압 안 하려고 그래요. 목사라 그래서 왜 억압하고 목사가 왜 성질내고 막 그래요? 아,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안 하려고 노력해요. 저라고 성질이 없어요. 그런데 없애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사는 거예요. 성냄, 분냄, 파당지음. 여러분, 그런 거 다 필요 없어요. 대신 뭐 하고 있어요? 예수님처럼 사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라 그랬으므로 사랑하고, 섬기라 그랬으니까 섬기고, 나누라 그랬으니까 나누고. 이것을 뭐라 그랬어요? 이것을 뭐라 그랬냐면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걸 하나님이 기뻐하신단 말이에요. 그거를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사는 거, 사랑하며 살고 나누며 살고 섬기며 살고 낮아지며 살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므로 그렇게 사는 것이 거룩한 산 제물이에요. 그렇게 사는 것이. 인간의 모습은 죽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사는 것, 그것이 거룩한 산 제물이죠. 자, 12절 맨 마지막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자, 이게 영적 예배래요. 그런데 영적 예배니라 그럴 때 영적 앞에 번호가 있을 건데요. 제 거는 2번이라고 돼 있는데 여러분은 몇 번인지 모르겠어요. 번호 있죠? 그 번호를 밑으로 쭉 내려가서 보시면 뭐라고 돼 있어요? 합당한 예배. 합당하다. 이게 딱 맞다. 합당하다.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물이죠. 자, 그러면요, 구약시대로 다시 넘어가요. 여러분, 제물을 드릴 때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제물 중에 흠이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그런데 하나님이 흠이 있으면 안 된다 그랬어요. 그런데 내가 제물을 가지고 가는데, 가지고 가다가 얘가 넘어져가지고 흠이 막 생겼어. 아, 집에 갔다 오기도 힘들고 돈도 없고, 아, 그냥 이거 그냥 드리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하나님께서 흠이 있으면 안 된다 그랬으면 흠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또 한 가지, 1년 된 숫양을 드려라 그랬는데 1년 된 암양을 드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1년 된 숫양을 드리라 그랬는데 2년 된 숫양을 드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드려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것이 되는 거예요.
내가 기준이 아니고 하나님이 기준이에요. 하나님이. 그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뭐예요? 내가 기뻐하는 일을 하는 것이 산 제물이야. 그것이 영적 예배, 합당한 예배예요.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게 예배고요. 예배의 행위 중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받는 거예요. 예배는 하나님이 중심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중심이 아니에요. 목사도 중심이 아니에요. 그래서 목사가 자꾸만 예배 시간에 뭐 딴소리하고 딴짓하고 저는 진짜 싫어하거든요. 저는 광고도 잘 안 해요. 광고도 길게도 잘 안 하고요. 진짜 해야 되는 광고들은 하기도 하고, 지난번에는 5분도 광고한 적이 있지만 저는 광고도 잘 안 좋아해요. 왜요? 예배 시간에 광고 별로 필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께 받고, 가만히 보세요. 하나님께 드리잖아요. 찬양을 드리고 기도를 드리고 헌금을 드리고 다 드리고 받잖아요. 말씀을 받잖아요. 축도도요, 목사가 하는 게 아니에요. 축도도 목사가 하는 게 아니라 축도는 축복 기도라 그랬잖아요. 목사가 하나님을 대신해서 복을 빌어주는 기도예요. 그게 축도예요. 예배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중심이에요. 하나님이 받으셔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그대로 안 하고 딴짓해요. 1년 된 거 바치라 그랬는데, 아니 나는 6개월이 더 좋던데? 6개월짜리 이게 더 신선하잖아. 안 받는다니까요. 영적 예배, 합당한 예배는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기준대로 하는 것이 영적 예배예요. 그게 인간의 기준이 안 돼요. 하나님께서 기준이 돼요. 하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물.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너희가 제단 앞에 예물을 드리다가 친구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가서 친구와 화합하고 화목하고 화해하고 와서 제물을 드리라. 예수님이 왜 그랬어요? 하나님이 그 제물 안 받는다는 거예요. 친구랑 그렇게 싸우고 왔으면 안 받는다는 거예요. 그거 안 받는다는 거예요. 뭘 받아요? 화해하고 와서 드리는 예물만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게 누구 기준이에요? 하나님 기준이에요. 하나님 기준. 성이 잔뜩 나가지고 드리는 거 안 받는다니까요. 사람 막 화나게 하고 파닥 막 짓고 욕하고 안 받아요. 그거. 우리 삶을 안 받아요. 하나님께서.
하나님 뭘 받으셔요? 사랑하라 그랬으므로 사랑하고, 여러분 나누라 그랬으니까 나누고 나누고 왔어요. 사람들은 아무도 몰라. 내가 저분을 돌보고 왔어요. 한번 생각해 봐봐요. 내가 저분을 돌보고 왔어요. 진짜 힘든 분을 돌보고 왔어요. 사람들은 아무도 몰라. 뭘 갖다 줬어. 아무도 몰라. 모르는데 내가 예배를 딱 드리는데 한번 생각해 봐요. 그 감격을 생각해 봐요. 하나님이 어떻게 보실까요? 너 잘했다. 잘했다 안 그러겠어요? 그걸 영적 예배라 그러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 첫 번째 말이 그거예요. 너 구원 받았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려. 너 죽어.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를 드려. 그게 영적 예배야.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가 구원받은 존재로서 나 자신을 죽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며 영적 예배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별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이렇게 구원하시고 인도하셨으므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우리 몸을 드리는 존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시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 합당한 예배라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정말로 받으실 만한 예배의 삶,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가 점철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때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시고, 해야 되는 것들을 기쁨으로 잘 감당하고 만나는 분들과 함께 웃고 행복한 하루 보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